네, 안녕하십니까. 믿음모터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들고 나온 차량은 바로 아이보리색 기아 올 뉴 모닝 차량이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현재 럭셔리 등급을 받은 차량이고 연료는 휘발유입니다. 그리고 눈여겨볼 거는 당연히 경차라는 점, 그 다음에 블랙박스나 내비게이션이나 그 다음에 이따가 확인할 트레드 잔량까지, 그 다음에 완전 무사고라는 점까지 오늘 함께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 차 18년 4월에 최초 등록되었고 현재 79,200km대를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연식과 키로수와 실내 옵션 시트 상태, 그 다음에 트레드 잔량, 기본적인 옵션들 함께 꼼꼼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말해 무엇합니까? 바로 외관부터 실내 옵션 순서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보닛부터 비춰주시기 바랍니다. 네, 보닛 windshield 부분까지 쭉 한번 훑어봐 주시면 좋은데요. 당연히 벌레 앉은 자국, 스크래치, 돌트임 자국들 함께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릴 부분도 깨진 거 없이 네, 아주 깔끔하게 네, 세차 잘 되어 있고요. 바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휠 and 타이어는 앞바퀴, 뒷바퀴 모두 다 잔량 6mm 정도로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휠 상태 한번 영상으로 봐주시는데 양호하죠. 키로수와 연식 함께 봐주시고요. 휀다 지나서 네, 여기 방향지시등 나오는 것까지 이상 없고요. 사이드 미러도 깨진 거 까진 거 위아래 없습니다. 자, 이제 저도 비스듬하게 볼 테니까 조수석 측면부 front 휀다, front door, rear door, rear 휀다까지 쭉 가보죠. 쭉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쭉쭉쭉 가보도록 하고요. 저도 함께 보고 있고요. 자, 뒷바퀴까지 왔습니다. 트레드 잔량 네, 6mm로 확인을 했고, 네, 휠 상태도 한번 육안으로 이렇게 짚어드리는 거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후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도 당연히 깨진 거 없이, 네, 아래 범퍼까지도 깨지거나 찌그러진 거 없이 외관도, 그 다음에 현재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등재되어 있고요. 네, 보험 이력도 없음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운전석 측면부까지 왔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주유구가 있는 쪽이고요. 리어 휀다 당연히 깔끔하고 휠 and 타이어도 6mm로 짱짱하고 휠 상태도 양호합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비스듬하게 한번 와보시겠어요? 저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까지 저도 꼼꼼하게 볼게요. 네, 무리 없이 사이드 미러까지 와봤는데요. 당연히 무리 없이 깨진 것도 없습니다. 마지막 외관 운전석 프론트 휀다입니다. 휠 and 타이어도 상태 봐주시고 6mm까지 잔량 확인했고 휠 상태도 양호합니다. 자, 그러면 실내 옵션을 가보시죠. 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한 번에 잘 걸리고요. 계기판 보시면 79,269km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커버로 쓰여져 있어서 보관 양호하게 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를 지나서 좌우로 미디어 컨트롤하고 블루투스 컨트롤 버튼들이 이쪽에 놓여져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스마트 키를 지나서 이 차의 매력이죠. 싸제 내비게이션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 SD카드 꽂고 혹은 USB 포트 꽂아서 바로 다이렉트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미디어 컨트롤 버튼들이 이쪽 다이얼 볼륨하고 파워 버튼 이쪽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바람도 너무 잘 나오는데요. 에어컨 밑으로 쭉 공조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번 그 중고차는 여름에 사시더라도 온풍기로 확인하셔야 되고, 겨울에 사시더라도 냉풍이 잘 나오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지금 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 부분까지도. 그 다음에 여기 windshield 뒷도어 부분, 네, 열선하고 에어컨 버튼, 그 다음에 약간의 수납 공간이 한 요 정도 깊이로 있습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시가재, 그 다음에 12V 180W 파워 아울렛, AUX USB, 그 다음에 여기도 약간의 공간과 컵 홀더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해서 네, 락 걸렸다가 요렇게 <laughs> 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출고 당시에 4단 변속기 armrest를 포함해서 열선 시트 여기 보이시고 4단 변속 이렇게 되고, 네, pull up 당기는 형태의 사이드 미러, 당기는 형태의 주차 브레이크가 이쪽에 있고 armrest도 운전석에 있습니다. 자, 이제 센터 fascia 지나서 대시보드도 뭐 깔끔하고요. 이제 블랙박스하고 여기 하이패스 단말기 있으니까 꽂아서 바로 사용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네, ECM 룸미러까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방금 잘못 표기해 드렸습니다. ECM 룸미러는 아니고 일반 룸미러입니다. 자, 이제 제가 시동을 끄고, 네, 시동 끄고 제가 지금 운전석에 앉아봤고, 여기 통풍구 세로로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미끄럼 방지하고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네, 운전석 이렇게 레버 형태로 잡아당겨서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레버 이렇게. 그 다음에 도어 트림 볼까요? 네, 도어 트림 상태 한번 쭉 봐주시죠. 보시게 되면 이런 컨디션 나타나는 구간들, 팔로 많이 닿는 구간들, 다리로 쉽게 부딪히고 쉽게 기스나는 구간들, 영상으로도 육안으로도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네, 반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시트 상태 보시죠. 시트 상태 한번 쭉 꼼꼼하게 네, 조수석부터 헤드, 등받이, 엉덩이 부분까지 쭉 꼼꼼하게 운전석까지 쭉 봐주세요. 지금 카메라 감독님께서 플래시까지 터트려 가면서 특히 검정 시트든 브라운 시트든 플래시를 터트리면 되게 민망해지고 원초적인 모습들이 많이 나오는데 <laughs> 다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제가 2열에 앉아봤습니다. 뭐 지금 눈치채신 분도 계시겠지만 1열 촬영 때문에 많이 뒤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요 정도 되고요. 지금 아마 감독님께서 2열 촬영하실 때 저기 공간이 얼마나 넓어져 있는지도 함께 촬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헤드, 그다음에 여기 오염, 이염되는 부분들 제가 1차적으로 봤습니다. 깔끔하고요. 제가 이제 내려볼 테니까 2열 시트를 좀 더 꼼꼼하게 타이트하게 영상에 담아내 주시죠. 네, 함께 보겠습니다. 다리 닿는 구간들, 헤드까지도. 네. 그 다음에 그리고 약속한 대로 저기 얼마나 넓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네, 저기도 제가 촬영 때문에 은근 넓혀놨습니다. 자, 이렇게 함께 보셨고요. 자, 이제 마지막 트렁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기본적인 2단 선반 탈부착으로 하시면 되고요. 여분 매트와 함께 밑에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네, 열면 이렇게 타이어 공기압 키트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좋고, 또 하나는 네, 안 해볼 수가 없죠. 만약에 모닝을 접는다면, 네, 만약에 모닝을 접는다면 제가 꼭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요렇게 나온다라는 거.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추가 구매 사항이기도 하지만 옵션처럼, 부속품처럼 여기 선반 하나 더 구매하실 수 있고요. 네, 그렇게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좌측에 등이 놓여져 있습니다. 확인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2열은 이따가 오픈해 보도록 하고요. 네, 어떠셨나요? 18년 4월에 최초 등록된 79,269km의 경차, 바로 기아 올 뉴 모닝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 휘발유 가솔린 차량입니다. 현재 완전 무사고로 등재되어 있고, 아마 영상을 타임라인을 통해서 꼼꼼하게 보신 분들이라면 차량 시트 상태하고 뭐 사자 내비게이션이나 블랙박스 등 기본적으로 유혹하는 옵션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 그 다음에 트레드 잔량까지도 안전하고 믿고 보실 수 있으니까요. 다른 경차들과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고 언제든지 이 차량 말고도 혹은 이 차량 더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댓글 남겨주시거나 전화 주시면 차량 조회 후 친절하게 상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믿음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